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양평의 최고 중심지 양평읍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면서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고 나홀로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대박 입지의 주택입니다. 양평읍의 생활 인프라는 빠르고 쉽게 이용하면서 자연을 온전히 만끽할 수 있는 주택이라니 정말 귀한 희소가치 높은 입지의 전원주택인데요. 도로 끝에 푸른 숲 아래 자리 잡은 주택이라 양평읍에 있지만 사생활 보호를 받으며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자연을 온전히 나홀로 느끼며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자체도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최고급 전원주택이라 부잣집 회장님 별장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주택입니다. 양평의 최고중심지 양평읍에 위치한 주택답게 양평 시내와 불과 4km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 주택으로서 양평 시내에 있는 전철역, 초중고등학교, 학원, 그리고 대형마트, 각종 병원, 약국 등의 생활 편의시설 모두 차량 8분 이내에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원생활하시기 정말 편리한 위치에 있는 매물이고요. 고속도로에서 나와 9분만 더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는 주택으로 서울이나 수도권에 거주하시면서 근사한 주말 별장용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처럼 환상적인 입지를 갖추고 있으면서 개인 사무실이나 화실, 공방과 같은 작업실까지 갖추고 있는 근본 최고급 힐링 전원주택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매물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주택의 주차장인데요. 차량 2대는 넉넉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 자체가 이 주택만 사용하는 전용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 위에 차량을 주차하셔도 됩니다. 푸른 숲 아래 자리 잡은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답게 한눈에 봐도 튼튼해 보이죠? 두 개 층으로 지어진 주택은 이곳 현관문을 통해 진출입할 수 있고요. 위층의 별도 현관문으로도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주택 정면으로도 정원이 있지만 주택 옆 이곳에 더욱 넓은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온전히 나홀로 자연을 만끽하며 지낼 수 있는 힐링 정원입니다.
주변 숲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죠? 녹색 나무와 푸른 숲이 아름다운 경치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주택으로 맑은 공기도 선사해 줍니다. 이처럼 정원에서 위층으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서서 보니 주택과 정원이 숲 한가운데에 묻혀져 있는 게 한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주택 뒤편 공간도 널찍합니다. 이제 실내의 모습이 궁금하실 겁니다. 저와 함께 실내를 감상하러 발걸음을 이동해 볼까요? 이곳 위층에는 나무 데크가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자연 속에서 야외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양평 시내의 높은 건물들이 본 주택에서 보이는 걸 보니 이 주택이 양평읍에 위치한 주택임을 실감나게 해줍니다. 조망도 참 좋죠? 이제 딱 봐도 고급스러움이 넘쳐나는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으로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왼쪽 편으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고급 화로가 설치된 넓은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샤시로는 좀 전에 보셨던 나무 데크와 양평 시내 숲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입니다. 은은한 천장 매립 등이 인상적인 주방은 보조 대리석 상판도 있는 넓은 공간인데요. 인덕션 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장이 안쪽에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장의 층고를 높이고 원목으로 마감을 하여 공간이 더더욱 넓게 느껴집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곳은 세탁기실 겸 주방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넓고 수납장도 있어서 각종 주방용품들을 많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곳 문 안쪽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벽 한쪽 전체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넓은 화장대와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독특하죠? 반구 형태로 몸을 담그기에 정말 편안하겠네요. 이제 거실에 있던 또 다른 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 방 맞은편에 있는 저기 보이는 문 안쪽에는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이곳 방에도 안쪽에 문이 보이는데요. 이곳 방에도 역시나 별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방마다 화장실이 있는 독특한 구조이네요. 다 큰 성인 자녀와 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곳 위층의 실내의 모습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아래층의 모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아래층은 처음에 보셨듯이 아래층 현관문을 통해서 바로 진출입할 수 있고요. 이곳 위층 데크에서부터 계단으로 이어져 있어서 이곳에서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현관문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층은 별도로 전세나 월세를 놓을 수 있고요. 부모님을 모시면서 같은 주택, 분리된 공간에서 함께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문이 두 개가 보이는데요. 우선 오른쪽에 이곳 문 안쪽에 사무실, 공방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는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는데요. 조금만 정리하고 꾸며도 나만의 개인 사무실, 공방, 화실이 됩니다. 그리고 이곳 문 안쪽엔 개방형 사무실 공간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곳의 정원을 감상하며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나만의 커피숍, 카페 공간을 만들고 싶네요. 그리고 이곳 문 안쪽엔 거주 공간이 있습니다. 와, 거실이 정말 넓죠? 탁구대를 가져다 놔도 답답함이 전혀 없을 정도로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문들을 하나씩 열고 안을 살펴볼까요? 우선 오른쪽 첫 번째 문 안쪽엔 창고가 있습니다. 각종 잡동사니들을 보관하실 수 있고요. 창고 옆에 있는 이곳 문 안쪽엔 화장실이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맞은편 바로 이곳이 아래층 현관문입니다. 위층과 완전히 분리된 현관문으로 따로따로 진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와, 운동기구까지 있네요. 거실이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요? 회장님 별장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곳 문 안쪽엔 방이 있습니다. 현 소유주분께서는 짐이 정말 많으시네요. 현재는 창고처럼 활용하고 계시고요. 마지막 남은 이곳 문 안쪽엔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편백나무 향이 참 좋네요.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토지는 320평이고요. 토지 용도는 보존관리지역 대지입니다. 주택은 아래층에 작업장, 공방 포함 연면적 54.6평이나 되는 대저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서 견고함을 자랑하고요. 지하 1층, 지상 1층으로 지어진 근본주택은 거실 2개, 방 4개, 욕실 3개로 지어졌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주택은 남향에 가까운 남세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주차는 총 2대 가능하고요. 2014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입주는 계약 후 한 달 이후에 가능하고요. 협의 가능하십니다. 양평의 최고 중심지인 양평읍에 위치해 있으면서 도로끝 푸른 산자락 아래에 자리 잡고 있어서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고 편리하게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근본 고급주택의 총 매매 가격은 12억 원입니다. 본 매물은 용문 행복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